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야 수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오늘 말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복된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심령 가운데 힘을 더하여 주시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선한 주님의 은혜를 맛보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장면들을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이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그 안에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는지 주변의 사람들, 심지어는 자신의 죄 유무를 판단하는 그런 상석에 앉은 사람들에게조차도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이러한 사도 바울의 모습과 또 하나님께서 이러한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며 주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심령 가운데도 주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확신의 고백이 오늘 생생하게 살아있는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어제 그는 변명을 한다고 하는데 실제로 사도 바울의 내용은 복음을 전하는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자신이 만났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어떤 일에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자신의 개인적 경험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은 절대로 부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 경험이야말로 확신의 중요한 근거 요인이 됩니다.
우리가 말씀 또 찬양, 기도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 아래 깊게 들어가고 서기 위해서 그 은혜에 대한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이 경험은 머리로 그냥 아는 차원이 아니라 우리가 몸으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가슴으로, 심령으로, 영혼 깊숙한 가운데서부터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그냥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사실로 그 안에 자리 잡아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바울이 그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정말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주께서 다메섹 도상에게 그에게 말씀하신 바 이것은 너무나 분명하였고, 또한 그것은 자기 혼자만 착각이 아니라 이후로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복음 전함을 듣고 돌아오는 복음의 열매를 보면서 더욱더 확신이 강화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바울을 보고 있던 제삼자적 입장에서는 바울을 어떻게 볼 수 있는가? 오늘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지금 베스도 입장에서는 이 바울의 말이 가당치도 않은 소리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 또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셨다. 이것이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실이겠습니까? 베드로가 아니 바울이 나중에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할 때 거기에 사람들이 신에 대한 갈망이 많은 사람인데 거기에 알 수 없는 신에 대해서 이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압니다. 이 베스도도 헬라 교육을 통해서 여러 많은 사상들 또 종교적인 것에 대해서 들었지만 이 부활하신 예수, 사람이 죽었는데 그 죽은 자를 살렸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들어본 적도 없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것을 믿기도 어려운 것입니다. 사실은 이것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것이죠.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참 이거는 기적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의 상식적인 합리적인 생각으로 그것을 하나하나 따져서 놓고 보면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서 나중에 천국에 대한 소망도 이것저것 따져보면 어떻게 우리 안에 믿음으로 다가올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안에 그것이 믿어진다. 또한 우리 안에 그것이 확신으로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모릅니다. 지금 베스도 이 각하는 사도 바울을 보면서 내가 미쳤구나. 네가 공부도 많이 하고 여러 훈련된 사람인 줄 아는데 그 공부가 너를 미치게 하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 베스도의 말에 반박합니까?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나를 미친 것으로 보지만 나는 미친 것이 아닙니다. 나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 하나님의 은혜 아래 선 사람의 때로는 이 세상에서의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당신은 미쳤습니다. 당신은 제정신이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 아닙니다. 나는 미친 것이 아닙니다. 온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온전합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날마다 마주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나가 살 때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세상 사람들은 말은 하지 않지만 우리들에게 그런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순진하거나 아니면 세상을 아직 알지 못하거나 아니면 알고서도 저러는지 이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복음의 은혜 아래 들어간 사람은 그 사람들의 생각이 판단이 어떠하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의 확신 안에 거하기 때문에 그것을 담대하게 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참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놀랍습니다. 그 사람의 생명도 초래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단이 참 무서운 것 가운데 하나는 이단은 세상의 지식이 아닙니다. 이단 사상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진리에 대한 사상을 호도시켜 버립니다. 쇠뇌시켜 버립니다. 단편적인 예로 지금 한때 신천지로 인해서 지금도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사회적 이슈가 되기도 했었고 또 지금도 계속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신천지 같은 경우는 드러내놓고 얘기하지 않고 사람들을 소위 말해서 속이는 전략, 그런 것들도 하나의 전략 가운데 하나라고 얘기하면서 사람들 그들 가운데 흡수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공공연하게 드러내놓습니다. 자기들이 신천지라고, 진리는 자기들에게만 있다고, 그리고 일반 다른 교회들은 바빌론 교회라고, 그리고 그 교회는 그 교회를 통해서는, 그 공동체를 통해서는 구원이 없다고, 그 안에 들어간 사람들이 이렇게 쇠뇌가 되어버리면 완전히 진리 안에서 그들이 바라볼 수 없게 만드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이런 이단의 사상의 사람들, 그리고 거기에 교주들, 이 사람들이 정말 나중에 죽어서 그 지옥의 제일 끝자락에 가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은 그렇다 손치더라도 그것을 따라서 자신의 인생이 망가지고, 그리고 그 진리 가운데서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에는 아니었구나 라고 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어떻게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이단 사상들을 가진 사람들의 열심은 정말 탁월합니다. 그들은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물불을 가리지 않고 그것을 전하는데 온 힘을 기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매진합니다. 그런데 진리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 정말 이 생명이 여기 있다고 하는 우리들이 때로는 그 사람들과 비교해 보면 정말 우리가 진리를 갖고 있는가, 이것이 진리인가 라고 하는 이런 반문을 던지게 되는 모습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 사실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지식과도 어떤 사실과도 바꿀 수 없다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에 베스도가 자기를 더불어 미쳤다고 한들, 또 네가 많은 학문으로 인해서 잘못되었다고 한들 그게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게 굴하지 않습니다. 계속 은혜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 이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함께 동석하고 있던 아그립바 왕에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자신의 잘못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변명하는 이 자리에 그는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참 베스도 입장에서, 아그립바 입장에서는 황당한 것입니다. 지금 자신의 생사 여부가 걸린 이 중요한 시점에 이 복음을 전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이러한 것을 본 아그립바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지금 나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여러분, 이 시점으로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다. 베스도 왕, 아그립바 왕, 세상적으로 최고의 권력 정점에 있는 사람, 지금 죄수의 신분으로 자신의 앞에서 자신이 잘못이 없다라고 항변하는 그 바울. 그런데 지금 이 장면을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베스도나 아그립바 왕이 더 높은 자리에서 더 우위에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복음의 눈으로 주님의 하시는 하는 일로 이 장면을 바라보면 지금 이 사도 바울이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에게 복음을 전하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주님께서 그를 사용하고 계시는 능력의 현장의 자리입니다. 수천 년이 지난 지금을, 지금 우리가 이 장면을 다시 돌이켜 본다면, 아, 이때 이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돌이켰어야 했는데, 이 사람들이 돌이켰다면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새롭게 경험할 수 있을 터인데, 그 사람들은 자신이 맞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잘못된, 그리고 판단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바라보고 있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결박된 것 외에는 당신들이나 나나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있어서 복음의 확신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먼저 누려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주 은혜 아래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주 은혜 아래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고, 주 은혜 아래에서 우리의 실망하고 낙담한 우리의 마음이 새로 일으킴을 받는 그 주님의 무한하신 은혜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당신도 함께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그 심리학자들 같은 경우에 공통적으로 글을 쓰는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경험에서부터 비롯됩니다. 다르게 얘기해서 자신이 어렸을 때 상처를 통해서 또는 아픔을 통해서 큰 혼란을 겪었다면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다가 어느 길을 찾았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찾고 나서 아, 이러한 경험은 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러할 것이다 해서 그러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자 여러 학문의 이론들을 내어놓기도 합니다. 우리가 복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의 감동은 사실은 그것을 통해서 그 문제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있고 그 문제가 풀리지 않아서 괴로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당신이 갖기를 원하나이다. 이러한 와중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우리 삼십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그 사도 바울의 말을 듣고 최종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여러분, 하나님이 참 놀랍게 역사하시지 않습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죽을 죄를 지어서 그들이 고소를 당, 그들이 사도 바울을 고소했는데 자초지종을 다 듣고 보니까 이 사람은 사형당할 일이나 또는 결박당할 만한 아무런 이유가 없다. 사도 바울에게 모함이 씌워졌지만 하나님께서 벗겨주신 것이죠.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노력했는데 그의 죄명, 누명이 벗겨진 것입니다. 참 신기한 것이죠. 사도 바울이 자기가 그것을 벗기 위해서 이렇게 고군분투한 것이 아니라 주의 복음을 위해서 또 그는 그 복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 자리를 복음 전도의 기회로 사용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씌워진 굴레, 그에게 씌워진 누명을 벗겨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 신기한 것은 우리가 주를 위하여 주님 앞에 헌신하게 될 때 내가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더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가 늘 주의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할 때입니다. 우리의 경험으로 하나님의 하실 일을 미리 예단해 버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 앞에 그냥 복음을 전하는 그 열정으로 다가갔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 다 벗겨주십니다. 심지어는 우리 삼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여러분, 지금 가이사에게 로마로 옮겨지는데 이들이 최종적인 결론을 내려서 보내야 되지 않습니까? 죄명을 적어서 보내야 되는데 결론은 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로마 시민으로 이 사도 바울이 상소하였기에 그에게 주어진 권리 때문에 보내는 것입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다 정리정돈해 놓으셨기 때문에 물론 죄수의 신분으로 가긴 하지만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그를 통해 복음을 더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생, 또 앞으로 살아갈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이런 큰 은혜 역사를 경험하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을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보십시다. 사랑과 열정의 사슬에 결박된 전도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미친 사람처럼, 마치 그것을 위해서 그는 온 힘을 쏟아붓는 사람처럼, 그런데 이러한 인생이 요즘으로 얘기하면 몰입이라고 할 수 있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다면 정말 그의 인생이 완전 복음 전도에 몰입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몰입이 되었을 때 사람들이 느끼는 행복감, 성취감, 사도 바울이 그 안에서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두 마음을 품고 또 그리고 우리에게 이러한저러한 그렇게 주저하는 마음이 아니라 주님 앞에 한 마음으로 또 주의 은혜를 따라서 힘있게 달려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는 두 마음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는 하나님 앞에 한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 아래 서지 못하고 이것도 붙잡고 이것도 붙잡고 주의 은혜도 사모하지만 세상 것도 원하고, 사실 이 두 가지 속에서 줄타를, 줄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깊은 은혜 자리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고 어둠의 권세들이 우리 마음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이 모습을 통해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합시다. 하나님, 제 삶이 주님 앞에 정말 일심으로 달려가 주님의 은혜의 줄에 매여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주님의 주시는 그 은혜의 확신으로 더 담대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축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통해 복음의 문이 열려지고 여러분을 통해 주님의 일하심이 하나하나 구체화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도 바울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심지어는 그 왕들 앞에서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는 그 진정한 마음을 복음을 통해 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묵상했습니다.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의 경험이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거부할 수 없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 되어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집중되어 살아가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자리자리마다 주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이 분산되어 있고 우리 마음이 흐트러져 있을 때 우리 마음이 주님 앞에 집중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나는 거룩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삶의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 그 문제 해결을 위해 믿음 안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 전능하신 주님의 은혜 아래 다시 한번 침잠되기를 소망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며, 몸이 연약한 자들 또 자녀의 문제로 여러 가지 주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 제목들을 통하여 주님의 더 크고 놀라운 은혜가 심령 가운데 깊게 새겨지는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터전 일터를 축복하여 주셔서 여러 힘들고 어려운 와중에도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문을 열어주셔서 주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형통함의 은혜의 복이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의 터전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 주은의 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아버지, 이 안에 주님의 은혜가 넘쳐 우리가 정말 주 은혜 아래 온 성도들이 기뻐하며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 전도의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케 하며 먼저 우리 가족에게서 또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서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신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주신 기회와 시간을 통해 주께서 쓰시기를 원하는 그 일에 쓰임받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수많은 또 한 영혼 영혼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분들에게 믿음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모든 일들 가운데 이 교회가 주님의 은혜 아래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여 주님의 일하심이 또 주님께서 이끌어 가심을 경험하는 거룩하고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